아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크. 근데 상대가 지금 <laughs> 궁을 못 쓰는 거, 궁 찍으면 다 피할 조합이라서 조금 쫄립니다. 촉. 어, 뭐야. 큰일났다. 큰일났다. 이거 몇 명이야, 이거. 돌겠다. 돌겠다, 이즈. 아, 잠깐만. 이가 스마트키가 아니었어. 너무 센데? 와, 진짜 저거 이즈 뭐야, 저거. 나이스. 까비. Nice. Nice, 이거지. Nice, good. 피하고. 빵. 엥? 오케이.
이게 바로
나야. 나이스, 이거지. <laughs> 그냥, 이젠 그냥. 오, 큰일 났다.
아, 뭐야. 뿅! 나이스. 뭐야, 이거? 티모구나. 티버. 뭐야, 이거. 안 돼! 여기서 이제 칼리스타님이 quadra kill을 달성합니다. 어시도 많이 먹었고요. 게이득. 왜 이래요? 이렇게 막혀. 나이스. 아, 죽었다, 이거. 아. 뭐야, 아무도 그럴 수 없어? GG. 아, 너무 쉽게 끝났다. 나미 줄게요. 유쾌한 팀워크. 오케이, 아군 회복량. 나미 최고. 받은 피해량은, 아니, 아군 보호막은 나미 최고. 나이스. 딜량은 이거, 아, 칼리스타님이 너무 캐리하셔가지고. 다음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